먼저 요약 페이지입니다. 이 책은 소비의 관점에서 매년 10가지 목차로 다음 해를 예측하는 책입니다. 2020년 선진국의 둔화와 신흥국의 양호 사이에 한국은 저성장이 예측되며 52시간제로 여가와 미디어 산업은 성장하고 유통은 무인화될 것입니다. 원자화와 개인화의 심화로 컨셉과 솔직의 양면 소비가 이뤄지고 긱노동과 이직의 일반화로 편리와 공정이 요구받을 것입니다. 이제 경험 경제를 넘어 변화 경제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책 트렌드코리아 2020, 매년 10월에 출간되는 책으로 2019년 10월에 출간되었습니다. 저자는 서울대 소비자학과 교수 김난도로 트렌드코리아 시리즈는 소비의 관점에서 본 대한민국입니다. 2010년 아프니까 청춘이다가 도서 판매량 1위를 하게 되면서 트렌드코리아 시리즈도 이후부터 잘 팔리기 시작합니다. 저자는 2019년 돼지띠의 해에 붙였던 10개 키워드와 유행 상품을 회고하고 2020년 쥐띠의 해 역시 10개 키워드 약자를 MIGHTYMICE로 모읍니다. 2019년 10대 트렌드 상품들로 먼저 이색식품이 있습니다. 20대가 SNS로 자랑할 것들인 흑당, 뚱카롱, 마라, 커피콜라, 꽃과일 등이 유행합니다. 다음으로 52시간제의 혜택을 받은 40대가 야외로 나와 대형 SUV가 유행합니다. 차박 캠핑, 카라반, 카고 트레일러 등이 연관 검색어입니다. 다음으로 마켓컬리의 새벽 배송이 시작한 배송 서비스입니다. 헬로네이처 그리고 대형마트들도 진출하고 이제는 프레시 경쟁입니다. 세 가지 신이 내린 가전이라는 삼신가전, 건조기, 세척기, 무선청소기를 의미합니다. 시간이 빈곤한 맞벌이 부부의 편리를 구매한 것입니다. 다음으로 인플루언서, 네이버가 몰락하면서 유튜브와 인스타의 영향력이 증대되었습니다. 재출시 상품, 진로 이즈백, 해피라면, 태양에 맞선 등 디즈니 또한 과거 애니메이션을 실사화 영화로 만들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지역 플랫폼, 당근마켓, 번개장터 등이 중고나라를 대체하고 독립서점, 지역화폐들이 거점이 되고 있습니다. 친환경, 빨대 칫솔 포장재가 탈플라스틱을 하고 있고 한 달 살기와 호캉스로 오래 그리고 틈새로 여행은 양극화되고 있습니다. 저자는 2019년 10대 예고를 회고해봅니다. 먼저 컨셉 연출, 교복 입고 놀이공원 가기, 개화기와 한복을 입고서 돌아다니기, 이를 locally한 여행이라고 합니다. 비주얼 전시, 부티크 호텔, 그리고 B급 펀세팅 마케팅이 유행합니다. 다음으로는 세포마켓, 1인 마켓, 미디어, 셀슈머가 유행하고 틱톡, 인스타 쇼핑이 유행합니다. 언박싱 경험이 유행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개개인의 신뢰도를 지적하기 위한 까계정 등이 등장합니다.
다음으로 뉴트로. 복고의 오늘날식 재해석으로 불완전한 식당과 카페가 사랑받습니다. 필환경, 친환경적인 포장, anti-dust, 윤리적 소비 등이 요구받습니다. 감정 대리인, 브이로그를 통해 일상을 공유하고 이모티콘으로 감정을 쉽게 표현하고 이별과 퇴사를 대행해주고 감정교육과 명상 서비스가 팔립니다. 데이터 지능, 명절 때 교통 분야에서는 내비가 경쟁을 하고 중국의 광군제, 미국의 블랙 프라이데이에는 쉬코노미와 페코노미가 주목받습니다. 의료와 생체정보가 경쟁을 하고 금융과 보험도 자동화됩니다. 공간의 재탄생, 백화점은 1층 공간을 바로 바꾼다던가 대형마트가 학원으로 바뀐다거나 여관이 미술관이 되거나 공장이 카페가 됩니다. 밀레니얼 가족, 가족 예능이 전성기를 맞고 밀키트와 간편식이 유행하면서 이에 따라 주방도 변화합니다. 침대에 사람들이 돈을 쏟기 시작하고 적정 행복을 고민합니다. 나나랜드, 탈코르셋과 인정투쟁에 그만둘 것을 외치지만 동시에 레깅스와 브라탑 그리고 남성 그루밍이 유행합니다. 매너 소비자, 감정노동자를 보호하자고 하고 노쇼가 비판받고 오버투어리즘이 제한됩니다. 저자는 2020년의 전반적인 전망을 먼저 다룹니다. 출처는 한국은행, 한국개발연구원, LG현대경제연구원입니다. 먼저 경제 전망은 선진국의 경기 둔화로 한국의 무역 투자가 위축되는 것입니다. 신흥국은 양호해지겠지만 중국만은 저하될 것입니다. 미국은 고용 증가와 물가 안정으로 경기가 확장되어 왔지만 고용이 둔화되면서 소비가 위축될 것입니다. 유럽도 독일의 자동차 공유시대로 인한 침체가 확산될 것입니다. 민간의 둔화와 저물가 속에서 한국의 정부는 확장재정과 소비 진작을 이뤄갑니다. 514조 원의 슈퍼 예산 중에 일자리가 4분의 1을 차지합니다. IT 기술 분야는 가트너 하이프 사이클 보고서를 바탕으로 5가지 트렌드를 예상합니다. 센서의 발달로 환경을 더욱 이해하고 사물의 자율주행이 가능해질 것으로 봅니다. 이는 웨어러블 기기의 발달을 이끌어 디지털 생태계를 오프라인과 더욱더 합칠 것입니다. 비고전적인 양자 컴퓨팅 그리고 인공지능의 발달은 더욱 고성능의 일을 하게 만들 것입니다. 사회문화적으로 대외적으로는 유엔 녹색회의, 올림픽, 엑스포, 미국 대선의 해입니다. 대내적으로는 1월부로 52시간제가 300인 이상에서 50인 이상으로 확대 시행됩니다. 이에 따라 미디어 분야에서는 플랫폼이 성장하고 유통 분야에서는 무인화가 진행될 것입니다. 여가는 연차 틈새 여가와 월차 한 달 살기로 양극화됩니다.
저자는 2020년대의 10가지 특징을 예고합니다. 먼저 멀티페르소나. 노마디즘 속의 정체성이 다계정화되고 양면 소비, 즉 컨셉을 갖추거나 솔직하거나도 양면화됩니다. 다음은 라스트핏. 배송의 편리함을 요구하거나 환경적인 포장을 요구하거나 언박싱 경험을 공유하거나 이제는 역세권을 넘어서 슬리퍼를 끌고 다닐 수 있는 슬세권, 그리고 여행에서는 액티비티 투어가 요구됩니다. 페어플레이, 수평적인 직장문화, 수평적인 부부, 그리고 업무와 평가의 매뉴얼화, 선한 영향력 등이 회사에 요구됩니다. 스트리밍, 주거조차 경험의 영역으로 들어서고 공유 공간이 늘어나고 취향의 컬렉터와 인맥도 일시적인 것이 됩니다. 초개인화, 멀티페르소나와 페어플레이에 의해 시장의 세그먼트가 0.1명 규모로 쪼개집니다. 소비자의 맥락에 따라서 시장은 나뉘어지게 됩니다. 팬슈머, 이케아 효과, 락인 효과라고도 하며 덕토일치를 외치며 크라우드 펀딩이 유행합니다. 인플루언서를 이제 기업에서 스스로 키워내려고 노력합니다. 특화생존, 공간과 시간을 세분화하여 공유 오피스, 출근 시간의 쇼핑 방송, 점심시간의 퀴즈 방송, 공정여행 등이 등장합니다. 각 회사들은 자신들의 특화된 역량으로 집중합니다. 오팔세대. 이제 50대 은퇴가 아니라 50세에서 70대 사이에 신중년층이 등장했습니다. 새로운 형태의 일자리, 여가, 소비 등이 주목받습니다. 편리미엄과 업글인간. 시간을 줄이거나 노력을 줄이거나 성과를 높여주는 것들이 사랑받습니다. 시간이 빈곤하고 사회가 원자화되고 기익노동 속에서 끊임없는 성장을 사람들이 요구받기 때문입니다. 잦은 이직 사이에 휴직을 두려워하지 않는 신세대, 경험경제에서 변화경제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운동, 취미, 지식을 구독경제를 통해서 업글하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책 요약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